안녕하세요. 학원농장입니다. 즐거운 한 주 보내셨나요? 벌써 시월이네요. 시월은 삼 일에 개천절, 구 일에 한글날이 있어서 마음의 여유가 생기네요. 지금 학원농장은 코스모스가 절정입니다. 연이은 태풍과 가을 장마로 시월의 학원농장 야심작, 해바라기와 메밀꽃은 풀의 기세에 밀려 초원에 가까운 느낌이 돼버렸는데요. 바라던 풍경은 아니지만 한가로운 목장 분위기의 중앙밭을 멋지게 사진으로 담아주신 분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그간 많은 비바람에도 잘 버텨준 하늘하늘 코스모스가 기특하고 고맙네요. 그럼 지난 한 주 응모해주신 작품들 중 우수작을 발표하겠습니다. 좋은 작품들이 많이 들어와서 선정하기 힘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공일사팔님의 작품입니다. 눈부시게 파란 하늘과 황화 코스모스 색의 대비만큼 여인의 부위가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오길 잘했어! 의 포즈로 보이네요. 두 번째는 칠공구오님의 작품입니다. 아이의 천진한 미소가 정말 예쁩니다. 비록 촬영 당시 메밀꽃은 지고 없었겠지만 메밀꽃 조형물 포토존에서 기가 막히게 예쁜 사진을 찍으셨네요. 세 번째는 이칠오칠님의 꽃보다 셋째라는 제목의 작품입니다. 꽃을 꺾으면 안 되지만 아이의 귀여운 표정에 그냥 웃음 짓게 되네요. 네 번째는 공구공팔님의 작품입니다. 네발나비가 완벽한 보호색 속에 숨었네요. 황화 코스모스인지 나비인지 분간이 안 될 만큼 둘이 화려함의 쌍벽을 이룹니다. 다섯 번째는 사육일구님의 작품입니다. 코스모스 가득한 가을 들판에선 숙녀의 뒷모습이 서정적이고 예쁩니다. 저 멀리 연두색 밭 색깔이 분홍 물결을 정갈하게 정리해주고 있네요. 우수작으로 선정되신 다섯 분께는 커피 기프티콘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십일월 오일 왕중왕전 선발도 기대해주세요.